라디오에서 어떤 뭐 예전에 제가 뭐 즐겨 듣던 노래를 어느 순간에 들었을 때는 저도 모르게 그때 당시가 이렇게 떠오르는 것처럼 저희 작품들을 보면서 예전에 내가 어떤 내 안에서 뭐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잠재되어 있는 기억이나 어떤 회상 같은 거를 떠올렸으면 좋겠고요. 그게 어떤 하나의 뭐 정신적 일탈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음, 어리, 오월 달에 뭐 어린이, 어린이들이 주인공인 달이긴 하지만 어린 애들이랑 같이 작품을 보면서 또 그 저희 성인들도 그때 어떤 기억을 다시 이렇게 여행하듯이 그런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
제 작업은 음, 동화 속이나 아니면 어렸을 때 티비 속 영웅이나 주인공, 제가 좀 소망하고 열망했던 그런 주인공들을 직접 보여주고자 이렇게 삼등신의 작은 사이즈로 요정 같은 느낌으로 표현을 했거든요. 그래서 보면서 어렸을 때의 추억과 또 제가 느꼈던 영웅이 되고 싶고 또 삐삐처럼 뭐 사람들도 구해주고 아니면 공주가 되고 싶고 그런 모습들을 작은 사이즈 요정 같은 느낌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.
인간의 욕망에 대해서 작업을 하는데 그 욕망이 뭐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초심을 잃지 말자는 또 어떤 작가적인 생각에 저는 항상 돌이켜보는 것 같아요. 내가 어렸을 때 무슨 꿈을 살았, 꿈으로 살았고 그걸 제가 이루어졌는지, 아니면 내가 그걸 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노력하고 있는지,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를 돌이킬 때마다 내 자신이 좀 정리가 되고, 그걸 통해서 제가 또 다른 자아를 찾아가는 어떤 행위라고 생각하고, 그 어렸을 때 꿈을 다시 제가 그리는, 그림을 그리는 행위를 할 때 어떤 큰 에너지를 받고 보는 분들도 저와 같은 공감을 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작품을 했습니다.